네, 안녕하세요. 88 서울재개발의 이이사입니다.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 건요, 이 모아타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거기다 추가적으로 어떤 거를 좀 지금 이 타이밍에 해야 되는지 같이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자양 1동 역세권 모아타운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으로서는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아무래도 이제 자양 4동부터 시작해서 자양 1동까지 전체 이제 재개발 구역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 역세권 모아타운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여기밖에 남지 않아서 또 많이들 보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양동이 인기가 많다라는 거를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동안 놓치셨던 분들이 이쪽 지역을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아무래도 이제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이 건산일로 인해서 걱정을 하시는데, 모아타운은 건축 허가만 난다라고 했었을 때, 신축이 착공신고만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그럴 때 이제 건산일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속통합기획도 지금 굉장히 그 내용들 때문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이 뭐냐면은, 이 모아타운처럼 건축 이제 허가가 됐었을 때 또는 착공신고가 들어갔었을 때로 건산일이 좀 정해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여기에 대한 이제 모아타운은 또 우리가 단타성으로도 볼 수도 있겠지만 또 길게 봐서도 굉장히 짧은 사업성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양 1동의 역세권 모아타운이 인기가 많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자양 1동 역세권 모아타운 같은 경우는 입지면 입지대로 여기에 대한 이제 모든 것들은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알고 있는 내용이겠지만 거기서도 이 건산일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건데요. 그만큼 이 동의서를 다 걷어서 이제 제출하는 데까지 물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 지금 현재 상황에는 동의율이 20% 좀 넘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는 이 동의율의 수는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동의서를 더 걷어서 제출을 하려면은 한 1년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자양 1동의 역세권 모아타운을 많이 보시는 건데, 거기다가 추가적인 거는 여기는 모아타운이기 때문에 우리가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날짜 자체를 조금 러프하게 좀 잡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구역 지정이 이제 선정이 된다고 하면 그 이후로부터는 어차피 신축들이 행위를 못하기 때문에 행위 제한이 걸려서 그 이후로는 이제 타이밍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타이밍에 신축들 물건도 충분히 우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걸 알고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게 가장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설명드리자면 구축과 지금은 이제 신축들이 어떻게 보면 좀 차이점이 많이 납니다. 이게 바로 감정평가로 인해서 차이점이 많이 나는데요. 그만큼 요즘에는 조금 내가 재개발 공부를 하셨거나 또는 내가 비용을 조금이라도 줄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신축을 많이 이제 선호들을 하시기 때문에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제는 전화로 이제 요청을 하실 때마다 신축 물건 있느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신데요. 그만큼 신축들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우리가 추후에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감정평가가 높고 입주권이 확보되어 있는 이런 이제 신축 물건들을 많이 찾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양 1동의 역세권 모아타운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뭐 여기 현장을 알고 싶은 분들도 있겠지만 여기에 대한 신축 물건들을 좀 찾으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88 서울재개발의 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